이사야 변론과 52번째 시간입니다. 이사야 55장을 통하여 하나님의 확실한 은혜에 대해서, 포도주와 젖에 대해서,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새 시대를 이루는 일에 있어서 가장 확실하고 완전한 것은 참된 극상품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심령소생이 되는 데부터 된다는 것을 가르쳤는데요. 다윗 왕국의 회복, 지상 천년 평화 왕국의 새 축복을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라는 것이죠. 다윗에게는 너를 백성의 주권자 삼아 언제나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모든 대적을 멸하여 네 이름을 존귀케 한다는 약속으로 이것을 인간 중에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을 종이 나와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것을 말씀하셨는데, 말세 사명자를 통하여 다윗 왕국을 건설하는 것처럼 천년왕국을 건설하여 세세 왕권의 축복을 삼겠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말은 10장 4절에 얘기할 종은 세상에 열왕 중에 왕을 삼아서 하나님께서 완전한 영광을 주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에게 만왕의 왕의 자격을 주시고, 우리 주님께서는 또 말세 사명자에게 이제는 열왕 중에 왕을 삼아서 세상을 다스리게 하는 천년왕국을 이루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거든요. 물론 예수님이 만왕왕으로 다스릴 천년왕국의 안식시대를 말씀했는데 그 말씀은 성경 말씀대로 이루어진다 이 말이죠. 성경 말씀에는 젖과 포도주 두 가지 말씀이 있다는 사실 역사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요. 이거는 은혜 시대와 <clears throat> 환난 시대, 주님의 주를 영접할 때와 재림주를 영접할 때가 틀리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이 시대에 정확히 깨달아서 이제는 재림주가 올 때 어떤 진리를 믿어야 합당한 자가 되느냐가 중요한 때가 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1절에서 3절입니다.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들아 오라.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나눠주며 배부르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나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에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원히 살리라. 내가 너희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새 시대를 이루는 이렇게 있을 때 가장 확실한 것은 바로 극상포도주 같은 말씀을 잘 받고 은혜를 받는 때부터 시작이 되는데, 그런 은혜 시대에서는 이제 말씀은 들으면서 난다는 것처럼 믿음은 들으면서 난다는 말씀처럼 이제는 이제마저 심령수송을 받아서 회개하고 충성받아서 천국 백성이 된 다음에 재림의 주가 올 때는 극상품 포도주와 같은 말세의 비밀을 깨달아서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을 막보장과 편성차는 이 복음의 역사를 받아들여야만 바로 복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들에게 이제 와서 뭐라 그럽니까? 이제 사 먹는데 값없이 돈 없이 값없이 와서 돈 없이 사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그랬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2000년의 역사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으신 후에 마가다락방 이후에는 뭐를 가르쳤습니까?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 예수님이 누구신지 영생이 무엇인지 이런 걸 가르쳤죠. 이걸 성경에는 뭐라 그래요? 젖이라 그런다. 그럼 몇 군데 많이 나오지요. 그래서 그걸 한번 히브리서 5장 12절에나 13절에 보면 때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될 터인즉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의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을 자가 되었도다. 대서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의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그래서 젖을 먹을 수밖에 없는 상태에 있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초보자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을 말씀하셨죠. 그런 말을 한 것이나 이제 사도 바울도 고린도서 3장 1절에 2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한 것 같이 너에게 말할 수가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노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치 못해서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이것은 이 초림의 영접할 때는 어린애처럼 이런 초보적인 신앙을 배워야 될 때가 오는 것이니까 재림의 주가 올 때는 할 말씀은 너희들이 감당하지 못한다. 이게 말씀이죠. 이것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그럼 베드로 사도도 뭐라 그랬냐? 갓난아이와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이로 말미암아 너희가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젖을 먹는 것처럼 이방인들에게 주님을 알게 하는 일들이 오는 것은 어린아이가 젖을 사모하는 것처럼 젖 같은 초보적인 신앙을 받게 된다. 이것을 끝을 맺는 것이 아니지요. 재림의 주가 올 때가 오는데 재림의 주가 올 때가 여기 보면 다시 포도주를 사라 그랬죠. 근데 돈 없이 사라 그러는 것은 말은 뭡니까? 우리가 열심으로 희생수고하고 간절함과 사모함으로 이런 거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간절함도 없고 또 희생수고할 것도 없고 이런 마음으로 신앙생활 한다면 이런 원자는 체험을 하기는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값을 사긴 사야 되는데 뭘 갖고 살 것이냐? 내가 주님을 향한 열정과 사모함과 간절함과 또 희생수고와 이런 헌신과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은 은사체험도 하게 되고 또 말세복음에도 깨닫게 되는 일이 벌어진다. 포도주를 가장 쉽게 표현한 것이 이제 한 구절이 있죠. 이사야 25장 6절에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했던 맑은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했던 맑은 포도를 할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이 가려진 면박과 열방에 덮인 휘장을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이럴 때가 오는데 재림의 주가 올 때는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조금 나쁘지 편성체라는 이런 복음을 받을 때가 오는데 그걸 뭐라 그랬다고요? 오래 저장했던 맑은 포도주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죠. 그런 이사야 성경에서 2700년 썼던 성경을 이제는 2000년 동안 깨닫지 못하다가 인간 종말에 대해서 하나님이 재림의 때가 올 때 이걸 전하는 종이 나오게 된 것이죠. 이거를 받아들여야만 너희들은 골수가 가득한 자가 되어서 이런 잔치, 말씀 잔치에 참여하면 죽지 않을 몸이 되는데 사망을 영원히 멸한다. 원죄 때문에 사망이 왔다면 이제 죄를 사해 주니까 사망이 없어진다. 이게 믿기 어려운 거지만 이 말씀이 사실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확실하게 이거는 언약하신 것이고 이런 성경들이 이제 여러분이 참 많죠. 이거를 여러분들이 여기 성부 하나님이 이런 말씀하셨지만 그럼 예수님은 이런 말을 안 했느냐? 예수님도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에 보시면 나 죽은 나를 살려나시고 뭐랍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면 예수님도 사도들에게 한 말씀을 보면 영원히 죽지 않을 때가 온다는 것은 재림의 주 때 나를 영접하는 때가 온다 이렇게 말씀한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언약한 말씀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뭐 이것뿐이 아니죠. 사도 바울도 고린도서 12장 29절인가에 보면 뭐라니까 마지막으로 사망할 것은 영원히 없어질 것은 사망이라 그랬죠. 사망 자체가 없어지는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환란장을 통해서 천년국에 가면 사망이 없는 시대에 가는 거죠. 사망이 없는 시대에 가게 되는데 사망이 없으려면 원죄 정대가 돼서 그 변화 성별을 받아야 되겠죠. 그것이 바로 이 말세복음인 계시록 14장 6절에 영원한 복음, 죽지 않는 복음이라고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예수님도 천국 복음이 마태복음 24장 14절에 보면 이제 땅 끝까지 전해지고 나면 끝이 온다 그랬죠. 천국 복음이 은혜시대 복음이 다 전해져서 이제는 21세기에 죽지 않고 세상에 가는 영원한 복음을 전할 때가 오는데 그를 아름다운 소식이라 그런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지금도 새 언약이니 뭐냐 참 말이 많은데 이걸 너무나 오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건 참 잘못 알고 있는 것인데 옛날에는 오실 메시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뭐라 그럽니까? 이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겠다 그랬죠. 근데 실제 다윗 왕국을 이뤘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됐습니까? 지금 현재도 그런 땅이 아니죠. 근데 그것이 바로 뭐가 됐습니까? 그것이 에덴 동산에서 천년왕국을 이루는 일을 벌이는 것이 새 언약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다시 계시록 7장 2절 3절처럼 하나님의 이마에 인쳐서 인을 맞은 새로운 12지파를 일으키는 것이 중요한데 이것이 육적 유대인으로 알고 있고 기독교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이 말이죠. 그럼 말씀이 안 됐죠. 창세기 49장에서 그 말씀한 것은 4000년 전의 일들인데 그 지파를 일으켜서 보존도 안 되는데 그들에게 예수도 영접 안 했는데 성령도 못 받았는데 늦음이 성령 받을 복음도 모르는데 그런 역사가 있습니까? 그게 아니죠. 이사 49장 6절에 보면 한 종이 나와서 야곱의 지파를 일으킬 종이 나오죠. 이게 인을 삼을 종으로 확실하게 2장 23절에 예언된 그 종이 나와야만 12지파가 이루어지는 것인데 지금 이미 12지파가 다 이뤘다고 난리치는 이단과 탈선된 자가 많죠. 이거는 성경을 잘 모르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윗에게 그 약속한 확실한 그런 은혜가 뭐냐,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 보고 내 마음에 합한 자라 그랬고 다윗에게는 뭐란 말씀을 했습니까? 이제는 내가 너를 이스라엘 주권자로 삼아서 영원히 너와 함께해서 그래서 모든 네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게 할 것이다. 그래서는 그래서 존귀한 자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존귀하게 만들어주리라 그랬죠. 사무엘하 7장 8절에서 9절에서 이런 말씀을 여러 번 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뭐겠어요? 다윗 왕국을 이뤘죠. 그 다윗 왕국이 가지고는 천년왕국이 되는 것이죠. 천년왕국이 됐을 때 천년왕국의 이룰 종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근데 그 종이 다윗에게 말씀한 그 확실한 은혜를 주게 된다 이 말이죠. 물론 예수님을 통하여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니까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은 이것은 말세 사명자가 실제 왕국에서는 사명자로 나와서 인마진종을 일으킬 종에게 하는 말이라. 그것이 마음에 인도하는 자 명령대로 삼는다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거든요. 이것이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걸 다 설명드리기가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데 4절 5절 보시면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거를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을 삼았었나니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 달려올 것은 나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 거룩한 자라 이노니라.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참 중요한 말씀이거든요. 이게 이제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세운다. 마치 모세가 이스라엘 지도자가 될 때는 이스라엘 지도자가 된 것이죠. 인간적으로의 선지자인 한국의 지도자는 이제는 만민의 지도자, 세계 지도자가 되는 겁니다. 이게 확실한 하나님의 약속의 섭리인데 이걸 지금 모르고 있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결정적으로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한다 그랬죠. 그 말씀 사명자거든요. 그것이 이사야 60장 9절에 보면 1절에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죽지 않고 세책하고 그래서 저는 말씀의 복음을 전하는 선지 사명을 가진 자가 다시 하는 사명한 자에게는 절대적인 고난을 주어서 말씀의 빛에 이제는 대적하는 다 하나님께서 멸한다. 이사야 60장 10절에 보면 너를 섬기는 백성하라는 반드시 파멸하리니 반드시 진멸되리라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그 종에게 60장 9절에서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한다 그랬거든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영화롭게 한 것은 뭐가 됐습니까? 만왕의 왕이 됐죠. 말씀 사명자를 영화롭게 할 때가 온다. 이것이 바로 만왕의 열왕 중의 왕을 삼는다 이 말이거든요. 이런 종이 나타나서 세상을 이제는 정복해서 이제 심판하고 세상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뜻이고 그 뜻이 이루어질 때가 온 것이 인간 종말이고 그 합법적인 일이 벌어지는 것은 모든 일이 성취된 21세기에 들어서 이루어지는 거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20세기나 2세기 종말에 나타난 종들은 예표가 아니면 거짓 선지자입니다. 왜 그래요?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는데 그 말씀이 이루어질 리가 없지요. 하나님께서 초림과 재림은 바로 2000년을 예정하셨기 때문에 1세기 오셔서 예수님이 AD 30년경에 부활승천하심으로 은혜 시대를 열으셨죠. 21세기에 새로운 적 약속한 이 종이 나타나서 새로운 21세기에 새로운 제단과 새로운 교회와 새로운 사명을 일으켜서 세상을 알곡과 쪽으로 갈리고 세상을 심판해서 에덴을 회복시키겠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고 다윗에게 약속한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걸 정확히 깨달아야 되는데 이걸 알지 못하니까 지금은 사람들이 참으로 혼란에 빠지고 재미를 어떻게 해야 이제 만날 영접할 수 있는지를 모르고 있는 때가 지금이다. 이 말입니다. 그 설명을 드릴 수 없는데 말씀드려 보다 보면 이거 때가 있다는 거죠. 6절 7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나는 만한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 맞으라, 찾으라 이 말이죠. 이것은 언제를 뜻했느냐?
은혜 시대까지 지금 누굴 찾았습니까? 우리 구세주 예수님을 찾았죠. 인간 종말에 21세기 들어서는 누굴 찾아야 된다고요? 여호와를 찾아야 된다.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을 회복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부하는 역사라고 분명히 나와 있는데 그것이 이사야 성경에는 새일 역사, 동방 역사다 이렇게 되어 있죠. 새일 역사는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을 회복시키는 역사를 뜻했고, 동방 역사는 동방 땅끝에서 동방 기름 같은 고레스 같은 종이 나타나서 인애의 권세를 가지고 그 종의 입맞은 13점을 일으켜서 승리하게 하시는 것이 계시록의 결론이거든요. 그런 일을 할 때가 바로 언제냐? 마지막 한 일에 전삼년만이다 이 말입니다. 모든 예언이 성취돼서 이제 종을 택해서 길러주셨다가 마지막 한 일인 전삼년에 들어갈 날이 가까운 때가 왔는데 전삼년만 42개월 동안만 이런 긍휼을 베풀 때가 마지막으로 온 것이다 이 말입니다. 후 3년만에 가면 이제는 긍휼과 자비가 용서가 없는 환난장 심판이고 짐승의 피를 받게 하는 시대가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바로 자꾸 돌아와야 된다. 악인이 들어와도 살고 모든 사람이 들어와서 마지막 회개를 주는 것이 마지막 전삼년의 역사인데 이때가 지금 하나님 만날 수 있는 때다. 하나님 어떻게 만날까요? 예언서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 언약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실 때 그 늦은 비 성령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이제는 죽지 않을 몸이 되고 평생될 몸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 받는 유일한 방법이다. 근데 이것을 지금 일반 기독교에서는 알지 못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단과 탈선된 단체도 여기를 많이 인용을 하죠. 8절 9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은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이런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단들도 자기들도 이단들은 이렇게 이걸 갖고 자꾸 얘기를 하죠. 근데 이건 실제 뭐냐? 마지막 한 일에 참 역사할 첫대기에 완전히 이룬 종에게 해당되는 것이지 이단과 탈선된 단체에서 이 말을 자격이 없는 것이죠. 부분적으로 깨달아 갖고는 이걸 알지 못한 것이고 하나님이 세운 종이 아니갖고는 이걸 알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이 세운 시온의 무리 임마누엘 역사에 들어갈 종들이 아니면 이걸 이룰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것은 임마누엘 시간 4,000명이 나오는 참된 교인 초대교회에서만 가능한 거거든요. 이 변론을 들어야 원죄자분들 해결받는 역사가 나타나고 아까 했듯이 전산전에 알과 축전을 다 가리게 되는데 순종하면 알곡이 되고 순종치 않으면 아무리 예수를 잘 믿었다더라도 그거는 환난장에 빠져서 쭉정이 취급을 받아서 멸망을 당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이것은 마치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뜻이고 이건 헛된 것이 아니고 반드시 그렇게 된다는 말이죠. 그것이 이제 10절에서 12절, 11절이죠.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는 다시 그리로 가지 않고 토지를 적셔서 싹이 나게 하며 열매가 맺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준 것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하나도 헛되이 되지 않는다. 이 말은 뭘까요? 하나님 하신 말씀이 뭘까요? 17권의 선지서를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약속하는 것이고, 선지서는 인간 종말대지를 빠짐없이 기록한 거거든요. 그 말씀대로 다 약속을 이루어서 너희들에게 이제는 순종한 자들에게 죽지 않고 새 시대의 축복을 주게 하고 죽지 않고 평생을 복을 주어서 이제는 변화승진하시는 종들도 되게 하고 남종 나온 백성으로 천국의 축복을 주게 한다 하는 이 말씀이 반드시 꼭 이루어진다 이 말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맹세하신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걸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이게 참된 진리의 단체인데 부분적으로 지금 깨달은 걸 갖고 다 해서 미혹하는 것이 바로 가라지를 먹고 있는 때인데 그걸 알지 못하는 것이 또한 흑암에 빠진 기독교의 현실이다. 이렇게 보셔야 또 정확하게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말씀을 참 많이 하셨는데 이게 다 세상 악의 세계는 공산당을 멸망시키고 이제는 심판 환란을 통해서 알곡만을 모아서 남자 남은 백성으로 새 시대를 이룬다는 것이 하나님의 작정된 일이고 반드시 이룰 일이다. 이것은 천국의 축복을 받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이제 예언서부터 계시록까지 다 이 말씀을 약속을 하신 거거든요. 이 말씀이 이루어진 때가 이제 그 눈앞에 왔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이제는 모든 것이 이루어질 때가 왔다. 그래서 계시록 10장 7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인간영혼에 다시 한 자가 나오는데 다시 한 자가 뭐라고 그럽니까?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 나팔을 불게 될 때 하나님의 비밀이 그 종 선지자에게 하신 복음과 찌르리라. 이것은 17권의 선지서에 예언된 말씀이 다 이루어진다 이 말이거든요. 언제 이루어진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면 뭐가 옵니까? 대접장으로 마지막 심판이 온다 이 말이거든요. 심판이 올 때 다시 한 자가 나와서 다림줄을 가진 종, 청량줄을 가진 종이 이걸 다시 원해서 마지막으로 사랑의 변론의 최종 변론의 경고를 해서 이 변론에 순종치 않으면 환난장에 빠지게 되고 순종한 자는 절대적인 복과 인도와 양육을 받아서 남종 남은 백성에 대해서 천년왕국의 축복을 누리는 것은 마치 아담과 하와가 순종치 않음으로 완전한 축복의 동산을 빼앗겼던 에덴 동산을 다시 찾아주신 것이다. 이게 새 언약이고 이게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신 언약인데 이걸 엉뚱한 해석을 해갖고 지금 어떻게 됩니까? 이 시대에 자기들만이 지금 구원받아서 이 세상에 천년왕국을 이루면 그게 영원한 나라로 생각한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데 거기에 많은 기독교인들이 지금 빠지고 있죠. 이것이 이 시대에 혼란의 미국의 영이 오는 것인데 이걸 구분하지 못하는 것은 성경을 잘 깨닫지 못하고 참된 하나님의 종을 만나지 못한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민족의 지도자가 아니고 세계적인 지도자가 나올 것이 모든 유튜브나 모든 종교나 모든 예언자들이 보면 다 뭡니까?
올 내년에 성인이 나온다, 주님이 오신다, 하나님이 나타난다, 성인군자가 나타난다, 뭐 정두령이 나타난다, 뭐 미륵불이 나타난다, 별소리 다 하고 있죠. 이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상정인 두 증거권세 받을 종이 나타나서 얘는 마지막으로 알곡을 모으고, 알곡을 모으고 난 다음에 후 3대문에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 것이 적그리스도의 통치시대인데 3세대 전에 얘는 누가 이긴다고요? 예, 공산당들에게 이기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나타나는 지도자가 적그리스도거든요. 적그리스도가 어떻게 해요? 짐승의 표를 받게 하고 짐승을 팔지 않는 자는 누구든지 죽이게 하고 짐승을 받으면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돼서 대접장대 기름받다 아마겟돈 때 전멸당하는 것이 이게 심판의 방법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누가 소설 쓴 게 아닙니다. 누가 지금 학문적 이론을 정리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예언서기록에 모든 말씀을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일이거든요. 이 말씀을 드리는 때가 온 것이고 금년에는 천상 들어가는 날이 곧 이제 임할 때가 됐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성경에서 경고하시고자 하는 말씀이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이제 마지막으로 11, 13절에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작은 산들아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바닥을 칠 것이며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며 석류는 진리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너희가 여호와의 명령받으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쳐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참 놀라운 말씀이죠. 그것이 어린이 이제는 평안히 인도를 받게 된다. 이게 전산정원의 진리의 다른 진리의 말씀을 전할 때 순종한 자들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와 양을 받아서 죽지 않고 새시작하고 죽음을 맛보지 않고 평생 전하여 남은 남은 백성으로 천국의 축복을 받게 된다. 이 말입니다. 여기 보면 나무가 손바닥을 친다 그랬죠. 그 나무 성경에서는 이제 대부분 인간을 말하는 것이 나무지요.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은 에덴동산의 축복이 오니까 얼마나 기쁘냐 이 말이죠. 또 이 시대에는 이제는 옛날에 창세기 3장에 주었던 결국 창세기 1장 28절에서는 생육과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모든 것을 다스려라, 땅을 정복하라 그랬죠. 완전히 축복의 동산이 이루어져서 풍성한 서산이 있는, 부족이 없는 세상이 없는, 사망이 없는 세상이 없는 이런 세상이 온다 이 말이거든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의 완성이다. 그걸 바로 깨닫는 방법은 유일하게 말씀을 잘 깨닫고 순종해서 말씀에 순종하는 방법밖에는 없다. 그 말씀은 누가 해야 된다? 하나님이 정하신 책임 사명자, 두 증인 권세를 받을 종, 다시 하나님의 사명자로 나타날 종, 또 성령하시는 말씀으로 살아있는 종이 그 일을 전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 복음을 향한 모든 기독교가 지금 가고 있는데 캄캄한 이러한 종들은 그걸 알지 못하고 때를 알지 못하고 신앙 준비가 무엇인지, 재림주가 언제 올 것인지, 어떻게 해야 신부단장으로서 재림주를 영접하실 것을 모르는 때가 지금 흑암에 덮이는 이 세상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진리를 말씀을 듣고 확실한 믿음 안에 이사야 예언의 말씀 읽고 듣고 주께서 언제 여러분들 해결받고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이 다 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로마서 사도 바울도 깨달았죠. 사도 바울도 뭐라 그랬습니까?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것이 없도다. 피조물이 고단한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로마서 8장 18절 19절에 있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구냐? 2만 이스라엘 4,000명입니다. 2만 이스라엘 4,000명은 남자와 여종에 해당되지만은 왜 아들들로 표현하느냐? 상속자를 표현한 것이고 왕권 받을 자를 표현한 것이다. 지도자를 표현한 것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거든요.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는 예비처 보호처로 인도받아서 새시대 백성이 될 성도들을 얘기한 것이고, 입맞은 자는 새시대의 지도자를 얘기한 것이고 그걸 왕권으로 표시했다 이 말입니다. 천년왕국에 그래서 계시록 20장 4절에 보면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 그랬죠. 그 에덴 동산이 복되어서 이제는 천년 동안 예수님 만행으로 다스릴 시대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계시록 19장 11절에 21절에 보면 아마겟돈 영에서 악인과 죄는 전멸당하는 전쟁이 나오는 것이죠. 재창조 후에 그 이런 일이 있다 이 말입니다. 물론 천년왕국 후에는 계시록 20장처럼 백보좌 심판으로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이 있어서 영원한 새 시대에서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는 것이 계시록 21장의 새하늘과 새 땅인데 이걸 또 알지 못하고 무공세 새하늘과 새 땅을 없다는 것이 지금 이단들이 하는 말이죠. 이게 바로 어리석은 자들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옛날 말씀을 그대로 이루는 것이고 그 옛날 말씀을 이루는 것은 16권의 선지서와 계시록이다. 계시록에 와서 이제 다 성취가 되는 일이기 때문에 예언서와 계시록에 와서 성취되는 것을 알아야 진리에 속한 자가 되고 어둠을 뚫고 나간 자가 돼서 승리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 진리를 잘 순종함으로 여러분들은 자손 만대 축복을 누려야 될 텐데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조금도 탈선 안 되도록 말씀을 가르쳐서 때를 잃지 않고 회개하고 새 시대를 알도록 역사하는 것을 가르쳤는데 하나님이 실패할 수 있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예제정원에 다 때가 되면 다 이런 일이 벌어진다. 마지막 때인 마지막 한일의 역사가 임할 때도 온 것이다. 이렇게 보셔야 여러분들은 진리를 정확하게 깨달은 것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야만 여러분들은 자손 만대 축복으로 에덴의 축복으로 천년 동안 죽지 않고 세계 축복을 누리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시대 사랑의 방주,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인 첫대개변을 들었고 순종함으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